예, 오늘은 제일 구역 좀들에게 롤케이크를, 롤케이크를 특식으로 제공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재 일 구역에는 제가 키우고 있는 총 서른한 마리의 좀 중 열여덟 마리가 살고 있는데요. 음, 이 친구들을 영양 보충도 해줄 겸 이렇게 롤케이크를 드리게 되었습니다. 벌써 이제 한 좀이 관심을 보이기 시작했는데요.
롤케이크 맛있다.
음, 새로운 맛을 느끼고 있습니다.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냠냠냠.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역시 맛있는 거는, 음, 잽싸게 이렇게 먹어주는 게 국룰이죠.
롤케이크 맛있다. 냠냠냠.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냠냠냠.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냠냠냠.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아, 근데 왜 한 마리밖에 안 먹지?
냠냠냠.
많은 애들이 다 지금 휴식을 취하고 있고 현재 먹고 있는 좀은 한 마리뿐입니다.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냠냠냠.
롤케이크 향이 약한 향이 아닐 텐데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냠냠냠.
역시 사람이 먹는 음식이라 그렇게 많은 관심을 안 보이는 건가요? 네, 현재 아래에 있는 좀도 뭔가 살짝 냄새를 맡은 듯한 느낌이 납니다. 스멀스멀 롤케이크에 다가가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냄새의 근원이 어딘지 열심히 탐색을 하고 있습니다. 더듬이로 더듬더듬 거리면서. 오케이. 하지만 방향치군요. 어디 한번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보자. 하지만 찾지 못하고 끝내 다시 돌아와 버리는 모습을 연출하고 있습니다. 정말 아깝군요. 어디선가 나는 맛있는 냄새에 여기에서 휴식을 취하고 있던 좀들이 이제 동요하기 시작했습니다. 네, 이제 좀들이 몰려들기 시작했습니다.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맛있는 냄새가 나는데 이거를 몰려들지 않는다는 것은 감각이 마비된 거죠.
롤케이크 맛있다. 냠냠냠. 롤케이크 맛있다.
응?
롤케이크 맛있다.
이제 맛을 보기 시작하는 좀 모습을 이렇게 관찰하실 수가 있습니다.
롤케이크 맛있다. 냠냠냠. 롤케이크 맛있다.
역시 맛있는 거는 다 공통적인가 보네요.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아주 맛있게 롤케이크를 먹는 좀벌레의 모습이 이렇게 관찰이 되고 있습니다.
냠냠냠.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하지만 저, 저 좀은 롤케이크는 안 먹고 종이를 먹고 있죠.
냠냠냠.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종이를 먹고 있는 특이한 좀 있고,
롤케이크 맛있다. 냠냠냠.
이 친구는 입맛이 없나 봐요.
롤케이크 맛있다.
좀벌레가 별로 롤케이크에 관심 없는 모습이죠.
롤케이크 맛있다. 롤케이크 맛있다.
음.
냠냠냠.
롤케익 맛있다. 롤케익 맛있다. 롤케익 맛있다. 냠냠냠.
이 친구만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오, 이제 종이를 먹던 친구도 이제 롤케이크에 다가갔습니다. 그래, 얘들아 많이 먹어. 롤케이크 영양가가 좀 있어. 당류, 탄수화물, 단백질, 그 다음에 뭐 기타 등등. 크림을 섭취하면은 칼슘도 얻을 수가 있지. 아주 맛있게 먹는 모습이 매우 인상적입니다. 오케이, 이 친구도 관심을 보이기 시작하는데요. 롤케이크보다는 종이에도 관심을 보이는 특이한, 어, 풍경을 보여드리고 있습니다. 어, 그러다가 이제 롤케이크에 다가가고, 롤케이크 입맛이 아닌가? 만남의 광장이 되어버린 롤케이크 주변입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